네, 안녕하세요. 닥터케이입니다. 네, 어제 일단은 제가 새벽에 롱을 치라고 했다가 다시 숏을 치셨고, 네, 분명히 일봉상 떨어지게 된다, 속지 마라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네, 그리고 어제 이제 제가 가기 전에 롱 파동이 나오면 다 발라 드리려고 했더니 숏으로 넘어와서 저는 이제 숏치고 다 익절까지 끝났어요. 여기한테 요 두 라인을 거드리고 여기서 무조건 롱을 치라고 얘기를 했는데, 네, 어떻게 이렇게 반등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지금 롱 치신 분들 빨리 익절하시고, 일봉상 보면 그렇게 이쁜 움직임은 아니에요. 아직 골크도 안 났고 다시 무너질 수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. 그래서 제가 한번 말씀드렸죠. 여기 월봉 보면 월봉의 꼬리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. 다음 달 돼야 올릴 수 있는 여지가 나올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뭐 41,000, 2,000을 얘기하는 이유가, 네, 꼬리 때문에 그럴 거예요. 거기 갈 수도 있어요. 안 갈 수도 있지만. 주봉 보면은 지금 오늘이 지금 크리스마스 이틀 전이네요. 한 4일 정도 남았는데 몰라요. 어떻게 갈지. 아래로 내려갈 수도 있고 조심하셔야 됩니다. 일봉 꺾였죠. 네, 제가 어제 말씀드렸죠. 이 그래프 정확히 맞췄는데 여기서 들어올리기 글쎄요. 내일 잠깐 반등? 그건 가능해도 오늘 <laughs> 네, 힘들 거라 봅니다. 네. 보고요. 4시간 봉도 지금 좀 세요. 하락세가. 지금 하시면 안 돼요, 여러분들. 단타 쳐도 오래 갖고 가는 게 아니라 짧게 먹고 나오세요. 욕심 부리다가 머리통 터집니다. 네. 이렇게 하고요. 뭐 이 정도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. 그러니까 오늘 매매는 어떻게 해야 돼요? 조심하셔야 됩니다. 조심하셔야 되고, 진짜 조심하셔야 되고, 위로 갈지 아래로 갈지 진짜 헷갈려요. 지금 현재 제가 말했던 그 48,400이 깨졌죠. 그럼 뭐야? 하락이 더 유리한 상황이에요. 여기 반등은 뭐야? 반등 나올 구역이에요. 제가 볼 땐 빅숏으로 이어질 확률도 있습니다. 조심들 하시고요. 아마 바닥 확인 갈 수 있고, 아니면 여기서 버티면 횡보입니다. 횡보 좀 하다가 뭐 위에 트렌드를 그려서 위로 올라가든지요. 네. 그거 꼭 염두에서 일단 하시면 될 것 같고요.
제가 이제 어제 뭐 라이브로 좀 말씀을 드렸지만 일단은 그게 너무 힘들어요. 제가 좀 약간 멘탈 관리가 좀 힘들고 이랬던 부분들이 있어서 비트겟 트레이딩은 일단은 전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정리하실 분들 다 정리하시고, 하지만 저는 그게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혼자 슬슬 할 거예요. 죽든 말든 난 얘 하는 거 볼래 그러신 분들은 뭐 맘대로 하시고, 저는 이제 그거 다시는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한테도. 몰라요. 저는 그냥 하긴 할 거예요. 그냥 저 혼자 스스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할 거니까 이렇게 보시고. 그래서 일단은 어제 이제 뭐 마지막에 새벽에 이야기 드렸지만, 약간 힘든 부분이 있어서, 네, 좀 쉬겠습니다. 네, 오늘 조심하시고, 네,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네, 지금은 2021년 12월 23일 12시 17분입니다. 네, 닥터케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